중부지방 하늘은 확실히 뿌옇다, 그지? 우리 남쪽 되면.
남쪽이라는 게
<laughs> 짐이 잔뜩 있다. <laughs> 설때 딸내미 와가지고 <laughs> 평택에 지금 데려다주고 내려가는 길이에요. 뭔데요? <laughs> 창원서 여기까지 왔더니 거의 4시간 걸렸어요. 한 300km 가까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데려다주고 이제 우리는 캠핑을 즐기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가다가 밥을 먹고 가자, 여보. 일단 배고프니까. 자, 좀 이따 뵐게요.
300, 300km 다리 들어왔어요.
고양이 때문에 쉬지도 못하고 바로 왔어요. 그랬더니 300km 힘들어요.
300km 달려왔어요.
그래서 가다가 일단 여기 나가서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우와, 이게 뭐예요?
통계청 하나, 알탕 하나.
네.
예.
아, 이렇게 같이 섞어서 줘요?
예, 여기는 다 섞어서 나와요. 뚝배기 없어요.
아, 네네네. <laughs> 밥이 나왔어요. 네.
맞았다?
내 스타일. <laughs> 내가 먹고 싶다 했잖아. 맛있. 나 이거 좋아해.
응,
어. 일단 눈이 보이고 있다. <laughs> 눈이 있어요. 눈이 있어요. 우리 가는데 눈이 있으면 좋겠다. 그지?
응.
어. 눈이 있어요. 눈. 눈. <laughs> 아, 요 옆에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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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아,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 봐봐.
와, 물 많노?
아, 많다. 아, 그치.
들어가 죽겠네, 이거.
들어가. 다들 들어가는데 뭐.
어.
왜? 못 들어가?
아니, 그냥, 이거 많네, 이거.
어. 내가 놀래잖아, 여보, 그러면.
이거 거죽인데,
어. 여기 화장실인가 보다. 어.
우리 어디서 거?
가봐봐. 저 앞에까지 가보자, 여보.
아, 저쪽 건너편에도. 좋다. 여보. 그치?
이런 게 다 있네, 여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저쪽에도 많네. 한번 앞으로 가봐, 여보. 쭉 가봐. 길이니까. 가보세요.
가도 없나 싶은데.
아니, 가, 쭉 가. 저 앞에까지 갈 수 있어. 와, 물이 하나도 안 얼었다, 여기는.
다시.
히히, 눈도 있고. 히히. 와, 행복이가 눈 위를 달린다. <laughs> 행복이가 눈 위를 달린다. 저 건너편에도 지금 가득득 있어.
여기 세워도 되겠네.
여기 세워도 되고. 앞으로 더 가봐, 여보. 더 가보세요. 더 가보세요.
그렇지. 저 건너편에 가도.
더 건너편에 가도 되고, 여기도 있고. 이야, 좋아요.
여기가 땡입니다.
많이들 왔다. 하긴 주말이니까, 그지?
계속해서 가까이 아니면.
한번 가보세요. 끝까지. 잠깐만. 여기가 끝인가 보다. 그지, 그지, 그지? 이쪽은 비포장. 여기는 비포장. 아, 여기로 올라가도 되네, 그지? 응. 오호, 이렇게 생겼구만. 아하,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뒤돌아서 우리는 가자요.
저 화장실이 저 위에도 있네.
저기도 있어, 저기. 근데 저기가 지금 저기라는 것 같아. 2월 달까지는 수세식은 안 돼. 수도랑. 응. <laughs> 우리 신랑 차 돌린다고 후진하다가 주차되어 있는 차를 박았어요. <laughs> 살짝 박았어요. 우리 행복이는 멀쩡하고 이 차가 약간 좀 저기가 있어가지고 보험사를 불렀네요. 아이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해야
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떨길래 그리 됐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렇게 이상한 정신으로 운전하면 돼요, 안 돼요?
아니, 내가 그만둘라는 게 우리 마님이 자꾸 더 가라 했
아니, 없는 사실을 말하면 안 되지.
그 내 마음이 그랬다는 이야기지. 아니, 그 더 가기가 싫었는데 우리 마님이 자꾸 더 가자고 해서 어떻게 저도 더 가다가 그게 좋은 길에서 턴 하려고 하는데 뒤에 차가 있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받고 나서 알았어요.
아유, 참말로.
박는 줄도 몰랐어. 너무 살짝 했어.
정신이 없으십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 모서리에 그래가지고 그 전혀 그걸 감을 못 잡았어요. 예, 너무 감을 못 잡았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유.
저 10만 원 받은 걸로 땡깡 하면 안 될까요?
딸내미가 세뱃돈 고생했다고 10만 원 준 걸로?
예. 예, 10만 원 받은 걸 보험료로.
딸내미 평택까지 태워다 줬다고 <laughs> 10만 원 돈 줬거든요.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지금 보험료 처리하래. 어이가 없죠.
죄송합니다.
오늘의 우리 집 view입니다. <laughs> 앞에 신랑이 나오네. 개울 있고요. 어제랑 그제랑 이쪽에 눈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눈이 조금씩 있어요. 아주 여기 터가 넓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도 괜찮은데요. 여름에 오면 물놀이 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좋아요. 야, 커피 맛이 여보 짱이다 짱.
완전히 저 맛집이네.
문을 조금 열어볼까?
와.
누구네 집?
맛집.
우리 집.
우리 집 맛집.
우리 집. 좋아 좋아. 와, 아직도 해가 있어. 눈도 있고 해도 있고 물도 있고 이런데 참 좋아. 아하, 영상에 보던 그 다리가 여기 있었네. 얼었는가? 건너가도 되나? 아하. 물 흐르는 소리 나요. 개울을 중심으로 좌측 우측에 많이 들어오셨네요. 여름에 진짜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저 밑에 수영하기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우리 올 때보다 지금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 하늘이 좀 파래졌네요. 아까 올 때는 좀 먼지가 뿌였었는데 지금은 많이 맑아졌어요. 그쵸?
밑에 내려가는 길이 좌우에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어요. 여기로 내려가셔도 되고요. 저 앞에 화장실 보이죠? 저게 아마 잠겨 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 수도가 있는데 동파 때문에 폐쇄했어요. 2월까지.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2월까지는 폐쇄되어 있어요. 여기 다리 앞에 들어오는 첫 번째 여기 내려가는 길 옆에 화장실 재래식이긴 하지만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 돼요. 저 위에 물이 잔뜩 얼었네. 여기 먼저 보고. 여기가 지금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데 여름에는 엄청나겠죠? 아마 여기가 인기 있는 장소가 맞긴 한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불 얼었어요. 저기 들어가도 괜찮을까 모르겠다. 물이 얼었어요, 얼었어. <laughs> 남쪽 첫 여자. 눈 처음 밟아봐? 옛날에 여기 꽃 그리고 막 그런 거 이렇게 했었잖아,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발도장 찍어서. 꽃 같아?
아하.
<laughs> 어? 꽃잎 있는 꽃.
그래, 맞다.
응.
꽃잎 있는 꽃.
꽃잎 있는 꽃.
어.
꽃봉오리.
<laughs> 꽃봉오리가 죽었네.
<laughs> 꽃이라.
아니, 이거 베야 되는데 왜 밑으로 쳐다보는데? 꽃봉이 위로 그럼.
수줍어서. 수줍어서, 수줍어서.
에이씨, 어이가 없네.
이거. 눈이 많이 왔나 봐.
어,
저 강아지도 눈 밟으러 나온다고.
어,
내가 다 밟아야지.
어허, 어, <laughs> 어이가 없네.
강아지 밟기 전에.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
요거 얼른 빨리 먹고 또 자르자. 이거 먹고 해, 먹고.
빨리 먹어요. 너무 빨리
<laughs> 이리 와, 빨리.
안 보게 또 집어주고 갈까?
어제 저 앞에 덕암교 그쪽에 와서 하룻밤 잤잖아요. 아침에 그냥 갈 순 없고 날씨가 좋아요. 그래서 광덕사 쪽으로 올라가서 산에를 조금 가볼까 하는데 등산화는 씻고 왔는데 스틱이랑 아이젠을 준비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서 보고 산책만 하고 올지 저기 산에까지 올라갈지 아무튼 그래 좀 보고 갈게요. 여기 광덕사 앞에서는 차 올라가면 안 되고 광덕 슈퍼 그곳에 주차하면 3,000원 주말에, 주중에는 2,000원이고요.
네.
아니면 조금 더 밑에 그쪽에다 주차를 하고 올라오시면 돼요. 이 옆에 물 흐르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보이죠, 물? 안 얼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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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흘러요. 여름이 와도 좋을 것 같지만 일단 올라가 볼게요. 길이 미끄러워. 봐. 사람이 눈을 밟아나갖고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 여기 사람 내려오는 쪽이 등산로고 이쪽은 절이야. 그지?
맞네.
호두나무 전래지라고 써있잖아.
응.
근데 이 뒤에 있는 이 나무가 지금 호두나무라는 거잖아. 우와, 엄청 크다. 저기 얼마나 됐는지 써있다, 여보. 1290년? 우와, 이렇게 커. 우와, 이게 한 그루 한 그루 한 그루. 와, 진짜 거의 1000년에 가까운. 포도나무가 이렇게 오래 사는구나.
여기 은행잎이랑 단풍잎이랑 넣어갖고 선물 주려고.
아니야. 선물은 맨날 받아.
자, 이리 오세요.
맨날 받아.
가만 서 있어야 돼. 가만 서 있어.
아이씨.
됐다. 선물 줬다.
제대로 받았네.
아이, 됐다. 와, 단단해, 단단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야, 물 깨끗하다.